닌텐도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 제로의 비보 예약 판매 소식입니다. 이번 상품은 패키지에 다운로드 코드가 동봉되어 있는 상품이에요. 게임칩이 아니랍니다. 그리고 반드시 원본 게임이 필요합니다. 포켓몬 스칼렛이나 바이올렛이 꼭 있어야지 하실 수 있는 게임이에요. 발매는 구월 십삼일 게임하기 딱 좋은 때죠. 장르는 알피지입니다. 닌텐도 실행이 가능합니다. 게임은 혼자서 하는 게임이고요. 한국어가 지원됩니다. 티비 모드, 테이블 모드, 휴대 모드 모두 다 가능하고요. 자, 이건 주목해주세요. 추가 콘텐츠 즉 제로 이비보를 하시려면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이 필요합니다. 닌텐도 e샵에서 동봉된 번호를 입력하신 후 기본 스칼렛을 하신 분은 포켓몬스터 스칼렛 제로의 비보를, 바이올렛을 플레이하신 분들은 바이올렛 제로의 비보를 선택해주세요. 이제 게임 이야기로 가볼까요? 새로운 두 개의 무대에서 모험은 계속된다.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에서 펼쳐지는 새로운 두 개의 이야기. 전편 병록에 가면 후편 남청의 원반을 즐길 수 있는 유료 추가 콘텐츠입니다. 주인공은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의 무대. 팔대야 지방을 떠나본 적 없는 모험의 무대를 여행하게 됩니다. 전편 병록에 가면 역사가 깊은 축제와 조용한 자연이 펼쳐진 북신의 고장에서 열리는 자연학교, 주인공은 매년 다른 학교와 공동으로 개최되는 자연학교 멤버로 선출되어 북신의 고장을 찾아가게 됩니다. 북신의 고장에는 커다란 산이 우뚝 솟아 있으며 산자락에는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농과 사과밭 등 팔대야 지방과는 또 다른 조용한 자연이 펼쳐져 있습니다. 또한 북신의 고장에서는 특정 시기가 되면 마을 축제가 열리며 다양한 노점으로 북적인다고 합니다. 주인공은 새로운 친구와 포켓몬을 만나며 북신의 고장에 전해 내려오는 설화에 대한 비밀을 풀어가게 됩니다. 후편 남청의 원반. 포켓몬 배틀이 활발하게 펼쳐지는 블루베리 아카데미로 떠나는 교환 유학. 이천이십삼 년 겨울 이후 배포 예정이라고 합니다. 구월 십삼일 기대해주세요. 구매는 동서게임 홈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Dsgame 점 씨오 점 케이알입니다.